좋은 아침입니다. 잘 주무셨습니까? 네, 오늘 말씀 붙잡고 또 하루를 시작합시다. 야고보서 사 장 십삼 절입니다. 사 장 십삼 절에서 오 장 삼 절입니다. 읽겠습니다. 들으라, 너희 중에 말하기를 오늘이나 내일이나 우리가 어떤 도시에 가서 거기서 일 년을 머물며 어, 장사하여 이익을 보리라 하는 자들아, 내일 일을 너희가 알지 못하는도다. 너희 생명이 무엇이냐? 너희는 잠깐 보이다가 없어지는 안개니라. 너희가 도리어 말하기를 주의 뜻이면 우리가 살기도 하고 이것이나 저것을 하리라 할 것이거늘 어, 어제도 너희가 어, 이제도 너희가 허탄한 자랑을 하니 그러한 자랑은 다 악한 것이라. 그러므로 사람이 선을 행할 줄 알고도 행하지 아니하면 죄니라. 들으라, 부한 자들아, 너희에게 임할 고생으로 말미암아 울고 통곡하라. 어, 너희의 재물은 썩었고 너희 옷은 좀먹었으며 어, 너희 금과 은은 녹이 슬었으니 이 녹이 너희에게 증거가 되며 어, 불같이 너희 삶을 먹으리라. 너희가 말세에 재물을 쌓았도다. 아멘. 어, 야고보서 일 장 육 절 칠 절 우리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믿음으로 구, 어, 잠시만요. 네. 오직 믿음으로 구하고 조금 더 의심하지 말라. 의심하는 자는 마치 바람에 밀려 요동하는 바다 물결 같으니 이런 사람은 무엇이든지 주께 얻기를 생각하지 말라. 아멘. 우리 주님 앞에 믿음으로 간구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네. 어, 오늘 말씀에서 야고보는 이 성도들이 세속적인 가치를 따라 살아가는 것에 대해서 그렇게 하면 안 된다 라는 것에 강조점을 두고 말씀하십니다. 나의 뜻을 쫓아 살기보다는 하나님의 뜻이 어디에 있는지 살피고 그리고 그 뜻대로 살라는 것입니다. 헛된 재물을 위해 살기보다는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라고 권면하고 있지요. 세상에서 악하게 쌓은 부로 사치하는 자들은 그 나중에 심판의 자리에 앉게 될 것에 대해서 두려워하라고 경계하라고 말합니다. 먼저 세속적인 가치로 살아가고 있는 이 성도들에 대한 경고인데요. 십삼 절 들으라, 너희 중에 말하기를 오늘이나 내일이나 우리가 어떤 도시에 가서 거기서 일 년을 머물며 장사하여 이익을 보리라 하는 자들아. 아멘. 자기 뜻대로 살면서 이것이 가장 최선의 지혜라고 자부하는 자들의 이런 허망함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이들은 자기가 계획을 철저히 세우고 준비해서 이제 내가 열심히 준비했기 때문에 모든 것이 잘 될 것이다 라고 자만하면서 자랑하기까지 하는데요. 이렇게 이 사람은 철저한 계획 속에서 국제적 도시를 찾아가서 큰 돈을 벌려는 계획을 세웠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이 자신의 삶을 두고 하나님의 뜻을 고려하지 않습니다. 나름대로 자기의 어떤 계획, 어, 경험과 지식, 그리고 다른 사람들의 말들을 잘 취합해서 어, 고민해서 상상의 나래를 펼치며 계획을 잡고, 그리고 또한 어, 그렇게 이제 실행을 해 나가는 거죠. 이렇게 어, 내 생각대로 내가 열심히 해서 내 계획을 잘 이루어서 성공해 보겠다. 이게 오늘날 사람들의 모습 아닙니까? 그러나 이 세상은 인간이 만든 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만드신 분이 따로 계셔서 바로 무엇이든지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 가시지 않습니까? 세상 사람들이 이것을 알지 못합니다. 그래서 나름대로 열심히 계획 세운다 하지만 헛된 꿈을 살다가 훗날 후회하고 좌절하고 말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세속적인 무리 중에서 이 성도들도 그렇게 살아가는 게 문제다라는 것입니다. 야고보는 이 성도들 중에서도 오늘과 내일 그리고 먼 날 일들을 이 하나님 뜻이 아니라 스스로 계획하고 그리고 내 생각대로 이루려고 하는 이런 생각들에 대해서 강력하게 경고하고 있습니다. 이 사람들이 무계획으로 살아가는 것, 이것도 문제입니다. 어, 그렇지만은 오늘 말씀에서 문제는 무계획으로 살아가는 게 잘한 것이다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배제한 채 오직 자기의 계획대로 내가 주인이 되어서 살아가는 이게 문제다는 것입니다. 어느 때에 어느 곳에 가서 어느 정도 내가 열심히 일해서 이익을 취하리라, 세속적인 부를 취하리라. 그렇게 하나님 없이 자기 지혜대로 세상적인 것 추구하는 것, 이게 잘못이라는 거죠. 이게 인간의 교만이다라는 것입니다. 문제는요, 내가 주인이 되어서 내 뜻대로 하려는 것, 이게 교만, 이게 문제라는 것입니다. 십사 절, 내일 일을 너희가 알지 못하는도다. 너희 생명이 무엇이냐? 너희는 잠깐 보이다가 없어지는 안개니라. 내가 주인이 되어서 계획을 세워 열심히 살려고 하는데 가만히 한번 생각해 보라는 겁니다. 그렇게나 내가 똑똑하고 열심히 살면 잘 살 것처럼 생각하는데, 그래, 내일 일을 너희가 알지 못하지 않느냐?
내일 일을 모르면서 어? 내가 주인이 되어서 살려는 것, 이게 얼마나 어리석은 것이냐. 이런 교만을 내려놓고 오직 창조주 되시고 이 세상의 주인 되시는 주님께 물어보고 그 뜻대로 살아가는 게 이게 진짜 지혜다라는 것입니다. 아무리 내가 계획을 잘 세웠다고 하더라도, 다른 사람이 인정해 준다 하더라도, 그리고 여러 가지 어떤 정보를 취합해서 세웠다 하더라도 이거는 아니라는 겁니다. 교만이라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이 잠깐 보이다가 없어지는 안개와 같은데, 내 생명이 있다가도 내일 없어질 줄도 모르는데 안개처럼 쉬 사라지는 것이 인생인데, 이렇게 짧은 인생인데 나를 의지하고 내 뜻대로 살려는 것은 얼마나 어리석은 것인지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라는 것입니다. 영원히 사시는 주님께서 이 세상을 다스리는 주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것이 이게 합당하지 않냐, 지혜지 않냐라는 것입니다. 안개와 같은 이 존재의 생각대로 살아서는 절대로 안 되는 거죠. 그런데 우리 인생이 얼마나 어리석은지 하나님을 의지하기보다는 안개와 같은 인생, 자신의 뜻대로 살려고 발버둥을 치지 않습니까? 십오 절, 너희가 도리어 말하기를 주의 뜻이면 우리가 살기도 하고 이것이나 저것을 하리라 할 것이거늘 이제도 너희가 허탄한 자랑을 하니 그러한 자랑은 다 악한 것이라. 아멘. 그럼에도 대부분의 사람들은 하나님의 뜻을 묻지 않습니다. 혹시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도 하나님의 뜻대로 다 살지 않는다는 거죠. 말로는 주의 뜻이면 우리가 살기도 하고 이것이나 저것을 하리라 할 것이지만 실제로는 어떻다고요? 허탄한 자랑만 일삼고 산다는 것입니다. 내 짧은 생각으로 세상적인 쾌락, 있다가도 없어질 육적이고 물질적인 것을 추구하며 돈 많이 벌고 성공했다, 높이 올라갔다, 이 허탄한 것을 자랑하며 산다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은 그러한 자랑을 다 악하게 여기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십칠 절, 그러므로 사람이 선을 행할 줄 알고도 행하지 아니하면 죄니라. 이들은 무엇이 선한지 모르는 것이 아니라 압니다. 선보다는 악을 더 사랑하기에 하나님의 뜻으로부터 멀어지고 허탄한 것을 자랑하고 그것을 위해서 삽니다. 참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영생을 준비하셨고 그 영생을 누리게 될 영원한 천국도 완벽하게 마련하시고 우리를 초청하시고는 이렇게 살자라고 하지만 우리 인생들은 거절합니다.
천국은 눈에 보이지 않기 때문에 눈에 보이지 않는 그 영원과 더불어 그 진리를 따라 살기보다는 그냥 내 눈에 보이는 것, 물질에 현혹되어서 이 세상 것에만 음? 현혹되어서 쫓아 살아갑니다. 야고보는 이렇게 자기가 중심이 되어서 교만하게 허탄한 것을 위하여 살아가는 것, 이것에 대해서 그냥 죄악이다라고 못을 박아버립니다. 말로는 하나님의 뜻대로 살겠다라고 하지만은 실제로는 이렇게 허탄한 것을 위하여 살아가는 이 그리스도인들에 대해서도 예외 없이 그거 죄악이다 라고 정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고린도전서 십 장 삼십일 절이죠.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우리가 살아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게 삶의 목적이 되어야 된다는 거죠. 오 장 일 절 들으라 부한 자들아, 너희에게 임할 고생으로 말미암아 울고 통곡하라. 너희 재물은 썩었고 너희 옷은 좀먹었으며 너희 금과 은은 녹이 슬었으니 이 녹이 너희에게 증거가 되며 불같이 너희 살을 먹으리라. 너희가 말세에 재물을 쌓았도다. 아멘. 이렇게 열심히 개혁하고 해서 세속적으로 살아서 부자가 되었습니다. 뭐 세상에서는 박수치며 잘했다라고 하겠지요. 하나님께서 세상에 재물을 부어주셨는데 문제는 단지 이 재물 자체의 가치를 두고 세상에서 자기 힘으로 어? 살아가고 여기에 재물에 목적을 두고 사는 자들, 이들에 대해서 하나님은 조만간에 심판할 것이다 라고 경고를 하고 계십니다. 심판의 날에 그들이 의지하던 재물은 쓸모없게 될 것입니다. 소중하게 여기던 보물이나 보화들도 좀먹고 녹이 슬게 되어 아무짝에 쓸모 없어질 것입니다. 오히려 그것들이 도리어 하나님 앞에서 그들의 불의한 삶에 대해서 고발하는 증거물이 될 것입니다. 불쌍하고 가난한 자들을 도와주지 않고 그들을 위하여 내 것을 나눠주지 아니하고 그들의 고통을 나 몰라라 하면서 쌓아놓은 그 재물들이 다 녹이 슬고, 응? 아무 어? 쓰잘데없는 썩어가는 저 재물들, 그 재물들이 바로 이 악행에 대한, 응? 우리들의 악행에 대한, 죄악에 대한 고발하는 증거물이 될 뿐이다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우리는 이 세속적인 가치관에서 벗어나야 합니다. 우리의 마음을 유혹하는 그 재물과 물질이 우리 인생을 파멸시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허탄한 것들의 위험을 우리가 깨닫고 우리 이제 온전히 거룩한 삶을 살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내가 주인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인이십니다. 영원한 하나님의 뜻대로, 그 창조주의 뜻대로 우리가 살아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 주신 부, 이 축복들을 가난한 자들과 나누며 하나님의 나라와 교회를 위하여 함께 사용하며 복된 삶, 영원히 하나님 나라에서 우리가 칭찬받고 인정받고 생명의 면류관 받고 그렇게 살아가는 우리들의 모습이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들의 세속적인 신앙에 대해서 경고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압니다. 모르는 게 아닙니다. 알매도 불구하고 우리는 내가 주인이 되어서 이 땅의 어떤 재물과 성공을 위해서 내가 계획을 세우고 철저하게 계획 세우고 세상 사람들처럼 세속적으로 성공과 부를 위하여 열심히 살아갑니다. 주여, 이게 썩어 없어질 것인데 도리어 이것이 썩어져서 훗날 하나님께 주신 이 축복들을 함께 나누어 주신 것인데 이것을 나누지 아니하고 생명을 살리는데 그 고통받고 있는 사람들의 눈물을 닦아주고 그들에게 마땅히 주의할 것들인데 나눠주지 않으므로 썩어 들어가고 있는 녹슨 이 재물들을 바라보며 주님께 책망받을 것이 뻔한데 우리는 주님 그것을 모른 채 세속적으로 물질 쌓는 것에 욕심을 두고 살아가는 우리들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는 창조주 되시는 우리 주님 사랑하며 주님의 뜻대로 살아갈 수 있는 거룩한 주의 백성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